실질적으로 들어가는 병원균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약을 친다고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그 질문 받을 때, 우리 집에 약을 치러 쳤더니 효과가 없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이야기를 많이 오시는데, 약은 언제 치느냐 좋냐면 여러분께 재배하시다가 처음에 탁 걸릴 때 치는 거예요. 여러분도 감기 초기에 약 먹으면 빨리 낫죠. 나중에 심해지면은 약 필요 없어요. 먹어도 일주일, 안 먹어도 일주일이에요. 맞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재배를 하신다면 항상 일기장에다 써놓으셔야 돼요. 보통 이제 앞뒤로 한 달, 올해는 건조했기 때문에 한 달 좀 빨라졌거든요. 가수 수확이. 근데 일반적으로 계속 적어놓다 보면은 내가 어느 시기에 탄저병이라는 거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탄저병이 발생하면 그 다음에 또 발생을 합니다. 왜? 그 병원균이 어디서 활동을 하죠? 예, 땅이라든지 줄기라든지 떨어진 잎에서 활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제 방법 중에 하나가 가지나 잎, 낙엽을 끌어모아서 땅속에 묻거나 태운다. 흔하게 나온 말이죠. 그게 임업적 방제입니다. 그것도 방제 일종이에요. 근데 나무가 적을 땐 상관이 없어요. 근데 뭐 과수원 같은 거 하면은 그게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그거를 여러분께서 일지에 몇 월 며칠에 탄저병 약을 쳤다. 테부코나졸 무슨 약을 쳤다. 그 다음에 10월 달에는 들어가는 점무늬병 약을 쳤다. 이걸 기록을 해 놓으시면은, 아, 작년에 이때쯤 쳤으니까 잎을 보시고 나왔다. 그때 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그때 한 번만 치시면 돼요. 근데 나중에 심할 경우에는 2, 3회, 2, 3회 쳐도 효과가 없어요.